안녕하십니까. 순환농법을 통해서 화학비료 일체 쓰지 않고, 그리고 화학농약도 단 한 방울도 쓰지 않고 퇴비와 액비 그리고 천연농약을 이용해서 우리 국민 먹거리 이 김장무를 건강하고 맛있게 그리고 자신있게 키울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텃밭농부입니다. 오늘은 9월 16일입니다. 지난 그 9월 11일 날 파종을 했던 김장무가 이제 발아를 해서 제법 키가 껑충 컸습니다. 그러니까 파종 후 오늘이 5일째 되는 날이죠. 해마다 제가 이 김장무를 파종해 놓고 5일에서 7일 사이 가장 중요한 작업을 해줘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나이가 좀 많이 들면서 기억력이 조금은 떨어지죠. 그래서 제때 맞춰서 중요한 점은 꼭 전달을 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알고 기억을 하셔서 미리미리 챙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을 위해서 오늘도 이 김장무가 발아를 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작업을 해주는 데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토양 만들기 그리고 파종하는 데 대해서 두 번에 걸쳐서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드렸던 이 텃밭농부의 김장무밭입니다. 여기에 이제 키가 큰 2.4m짜리 활대를 세우고 또 2m짜리 한랭사를 덮어가지고 저기 날아다니는 요런 나비의 접근을 최대한 막고 있죠. 그러면 이제 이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한랭사를 이제 고정시키는 방법은 요 이제 부직포 고정핀, 요걸 하는데 한쪽은 완전히 고정시키고요. 한쪽은 이렇게 한 5cm 정도 딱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 놓으면 뽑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가끔 이렇게 뽑아서 점검을 해야 되거든요. 자, 무가 발아를 해서 제법 많이 올라왔죠.
요맘때에 이제 꼭 해줘야 되는 작업과 중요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무씨앗이 발아를 해서 키가 크면 이제 이렇게 껑충 컸죠. 그러다 보면은 줄기처럼 길쭉하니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떡잎이 있잖아요. 그러면 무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무는 이렇게 줄기가 뚱뚱하고 그 위에 바로 잎이 나죠. 그러니까 여기 길쭉하게 생겨 있는 이 부분이 앞으로 뚱뚱해질 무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물을 강하게 주거나 비가 많이 오거나 그러면 요게 쓰러지면서 똑 부러집니다. 요런 것들은 이제 지금 뿌리를 깊이 못 내려서 제대로 못 자란 거죠. 요런 것들은. 이런 건 이제 북을 돋우어 줘야 할 필요가 있고요. 간혹 보면은 무엇이 잘라 먹은 것 같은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딱 잘려버린 것 같은, 그거는 거세미 나방 애벌레가 땅 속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뭔가가 딱 잘라 먹은 자리가 있으면 그 뿌리 밑에 부분을 살살 파보면 시커멓게 생긴 애벌레가 굵은 게 한 마리 있을 거예요. 깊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바로 그 밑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잡아주지 않으면 옆으로 이동하면서 다 잘라 먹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일정 부분의 간격, 그리고 불필요하게 예를 들면 이렇게 상대적으로 봐서 얘는 좀 튼튼한데 얘는 어리잖아요. 그리고 너무 근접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제거를 해버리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한번 보세요. 이 두 포기 중에서 딱 붙어 가지고 얘는 비실비실 하잖아요. 얘는 좀 튼튼하고, 그러면 여기서 비실비실하는 이런 애들은 없애버리세요. 어차피 나중에 솎아줄 건데 이렇게 너무 근접해 있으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딱 붙어 갖고 있는 애들은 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상대적으로 봐서 부실한 놈들, 요런 거는 상대적으로 부실하죠. 이거는 아무래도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속도 차이가 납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이제 세포기가 나란히 이렇게 크죠. 이렇게 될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뭔가가 복잡해지겠죠. 그러면 이런 것들도 1차 솎음 겸 어느 정도는 정리를 해주고요. 요런 애들은 지금 북을 안 돋아주면 쓰러지겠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부실한 그 다음에 너무 근접해 있는, 예, 이런 것들을 1차로 솎음을 하면서, 자, 여기에 이제 양옆으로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깊이 5cm를 파면서 그 흙을 옆에다가 비축을 하라고 그랬죠. 북돋을 때 쓸 거라고. 그거 이제 지금 요게 1차로 이제, 예, 북돋우기 들어갑니다. 아주 부드럽게 해가지고요. 그래갖고 요거 살살 밀어내리세요. 살살 밀어내려서, 예, 북을 돋워줍니다. 이게 이 무를 파종해 놓고, 예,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제가 이제 1년 전인가 2년 전인가 올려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 한 25만 명이 봤어요. 예. 그래서 많은 초보 농사꾼들이 그 영상을 보고 공감을 합니다. 이게 제가 텃밭을 오랫동안 운영을 하면서 김장무를 키우는 과정에서 단계별로 놓고 봤을 때 요게 아주 중요한 작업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간격을 일정하게, 중간중간에 너무 부실한 놈은 솎아버리고, 그리고 또 너무 근접해 있는 놈도 좀 솎아주고, 그렇게 하면서 흙을 양쪽으로 싹 내려서 잡았죠. 자, 이래 놓으면 이제 물을 많이 주든 비가 좀 많이 와도 얘가 넘어지거나 허리가 꺾어지는 게 안 생깁니다. 우리가 이제 그 어린 애 키우듯이 항상 어릴 때는 모든 걸 주의하고 조심하고 보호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죠. 그래서 요 무는 요 단계가 가장 위험한 단계다, 어릴 때. 그래서 요게 1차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솎음을 1차 솎음 하면서 그때 한번 북돋우기를 한번 더 해주면 여기 있는 흙들이 다 없어지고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간격을 한 3cm 정도씩 두고 한 포기씩을 남기고요. 그러니까 아주 근접해 있는 것들은 솎아버리고, 이걸 뭐 1차 솎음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일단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북을 완전히 돋아서, 즉 아까 줄기처럼 찔쭉하던 게 다 파묻혔죠. 그러면 요 무가 이제 물을 좀 어느 정도 강하게 줘도 이제 쓰러지거나 그러질 않을 겁니다. 그러면서 땅속에 파묻힌 부분들이 이제 서서히 굵어지기 시작을 하죠. 자, 요렇게 해 놓으면 튼튼해 보이죠. 아직도 이제 본잎이 안 나고 떡잎만 나 있는 상태. 예, 요 상태에서 지금부터 이제 열심히 물도 주고, 그리고 나비들을 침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또 한랭사를 씌워주고, 그렇게 하면서 이 토양 만들기 할 때 혹시 땅 속에서 또 벌레가 생길지 몰라서 제가 퇴비 놓고 액비 놓고 2주간 물주기 하면서 계속 비닐을 덮었다 벗겼다를 했거든요. 그래서 현재까지는 요 토양에서 생기는 벌레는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예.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한쪽은 완전히 꽉 집어야 되지만 또 한쪽은 뽑기 좋도록, 예, 요렇게 해서 그만큼 남겨 놓으면 다음에 딱 잡고 쏙 뽑기가 좋거든요. 자, 이제 부직포도 완전히 이제 다 덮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물주기를 할게요. 물은 최대한 부드럽게 해서 그렇게 주세요. 요 한랭사를 씌워 놓으면 한랭사 밖에서 이렇게 물을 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딱 잡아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강하게 때려도 안 넘어갑니다. 그렇다 해서 굳이 강하게 때릴 필요는 없지만 물은 부드럽게 줄수록 좋습니다. 빗물이 깊이 스며들듯이 부드럽게 해서 천천히 주는 것이 물이 깊숙이 스며드는 방법이거든요. 강하게 때리면 흙이 패이면서 밀가루 반죽처럼 만들어져서 물이 스며드는 게 아니고 오히려 흘러내려 버립니다. 예. 그래서 물 주는 방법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매일 줄 수 있다면 매일 주세요. 하루에 두 번 줄 수 있다면 그게 더 좋습니다. 예. 한꺼번에 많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건 오히려 해롭습니다. 가볍게 해서 여러 차례 나누어 주면 훨씬 잘 자랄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이제 주의해야 될 사항은 자세히 매일 들여다보면서 잎을 깎아 갉아먹은 흔적이 있는지, 벌레가 보이는지, 아니면 싹둑 잘린 자리가 있는지, 이 세 가지를 잘 살펴야 됩니다. 싹둑 잘린 자리 있는 그 밑에 파봐야 됩니다. 예, 거세미나방 애벌레. 그 다음에 잎을 갉아먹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예, 벌레가 또 잎 위에 앉아서 갉아먹는 것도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항상 잡아내고, 또 필요하면 천연 살충제, 은행 담금주나 은행 달인물, 그 다음에 그 자리공뿌리 담금주, 이런 걸 오일 전착제랑 활용을 해서 자주 쳐주면 예방적 방제 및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까지 텃밭농부가 김장무를 파종해 놓고 5일에서 7일 사이 껑충 키가 크면 1차로 간격을 맞춰서 부실한 거, 너무 근접한 거는 솎아내고, 그리고 넘어지지 않도록 북도두기를 하는 데 대해서 그 중요성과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예, 올해도 이 텃밭농부랑 함께 건강한 먹거리 잘 키워서 맛있는 김장 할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